오늘의 말씀은 잠언 19장입니다. 말씀의 전체적인 주제는 어떻게 그 영혼을 지킬 수 있을까 하는 관점에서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세상 앞에서 자신의 영혼을 어떻게 거룩하게 지킬 수 있을까? 첫 번째, 1절부터 6절까지를 모아보면 거짓 없이 진실하게 살고 너그럽게 살아라 하는 겁니다. 1절 말씀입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말씀합니다. 정직하게 살면, 성실하게만 살면 이용당하기 쉬운 게 세상입니다. 그러니 적당히 거짓말도 할 줄 알아야 하고 또 적절하게 타협하면서 지혜롭게 처신하며 살라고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새번역은 1절을 이렇게 요즘 말로 번역을 합니다. 거짓말을 하며 미련하게 사는 사람보다는 가난해도 흠 없이 사는 사람이 낫다. 왜냐하면 바로 이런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기 때문이죠. 성경 말씀은 성실하게 사는 사람이 결국 지혜자인 것이고 거짓과 타협하며 자기가 지혜로운 줄 알고 살아가는 사람은 사실은 미련한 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미련한 자의 모습은 어떤가? 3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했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은 이렇게 옮기고 있습니다. 사람이 자기가 미련해서 앞길을 망치고서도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원망한다. 거짓말하며 세상과 타협하며 똑똑한 채 하지만 사실은 미련하고 미련퉁이로 살다가 인생을 망쳐버린 사람이 자신을 돌아보며 반성하고 회개하기는커녕 타인을 탓하고 상황을 탓하고 환경을 탓하고 하나님을 원망한다는 것이지요. 문제의 원인이 결국 자신에게 있는데 자기를 돌아볼 줄 모르니 남 탓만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짓 없이 진실하게 사는 사람이 진정 지혜로운 사람, 자기 영혼을 지키며 사는 사람인 것입니다. 5절의 말씀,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말씀합니다. 거짓말로 잠시 사람의 눈을 속여 형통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마지막에는 그 거짓됨이 만천하에 드러나게 되고 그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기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렇게 거짓 없이 진실하게 살며 또한 다른 사람에 대하여 너그러워야 한다 하는 것이죠. 그것이 6절 말씀입니다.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했습니다. 친구를 사귀고 진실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참된 인격, 그리고 너그러운 마음, 또 베푸는 마음이 필요하다 하는 것이죠. 이런 사람에게 진실한 친구가 모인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인의 성경은 빌립보 4장 5절의 말씀을 이렇게 옮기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너그럽게 대하십시오. 주님께서 오실 날이 가까웠습니다. 주님께서 오실 날이 가까웠으니 모든 사람을 너그럽게 대하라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3장 16절의 가르침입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바로 너그럽게 넉넉하게 대하고 살아가는 것, 이것 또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배라 하는 것이지요. 어떻게 자기 영혼을 지켜나가는가? 두 번째는 목숨을 걸고 말씀을 지키라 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매여 갑갑하게 사는 것보다는 말씀은 존중하되 융통성 있게 좀 자유롭게 지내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 아닌가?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잠언 19장 16절이 이에 대답합니다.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 그 뜻은 자신이 걸어가는 길을 하찮게 여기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공동번역은 말씀을 허술히 여기는 사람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생명, 인생을 귀히 여기며 감사히 여기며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하나님은 귀중히 여기십니다. 이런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 자기 영혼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허술히 여기고 말씀 따라 사는 삶을 하찮게 여기는 사람, 이런 사람은 결국 하나님께 하찮이 여김을 받고 그 마지막은 심판대 앞에서 파멸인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 안에 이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의 도를 가르치시자 많은 사람들이 떠나갔습니다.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묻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의 대답입니다. 요한복음 6장 68절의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모두가 예수님을 떠나가지만 예수님께 얻을 것이 있을까, 먹을 것이 있을까, 고침받을 것이 있을까 몰려들었던 사람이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도를 가르치시자 다 떠나가더라. 제자들도 떠나가려느냐 물으실 때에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떠나지 않겠습니다. 참으로 지혜자였던 것입니다. 말씀은 생명을 걸고 지킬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 앞에서 말씀 중심의 삶을 사는 것이야말로 영혼을 지키는 비결이라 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어떻게 영혼을 지켜나가는가? 복잡한 세상 속에, 불확실한 인생살이 속에 세 번째, 사람의 계획보다 말씀을 앞세우라 하는 것입니다. 19장 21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아멘. 어떤 일을 아무리 치밀하게 정교하게 계획을 세운다 할지라도 결국 이루어지는 것은 사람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은 유한하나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기 때문입니다. 결국 꽤 많은 인간의 계획대로 인류의 역사는 흘러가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운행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계획을 세울 때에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고 구하는 것이 제1순위여야 하는 것입니다. 겸손히 하나님께 의지하는 자세를 가지고 그 뒤에 기도하면서 계획을 세워나가야 하는 것이지요. 사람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운다. 이것이 이 세상 속에서 자기 영혼을 지켜나가는 중요한 비결이기도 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 말씀 함께 읽으며 오늘 새벽 강단 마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